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터트롯3에 출연한 101명의 참가자 중에서 총 10명. 박상호, 박승현, 박정민, 박정서, 박지후, 박태관, 박형근, 백승민, 손빈, 손빈아 이 참가자에 대한 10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각 참가자의 배경, 음악적 재능, 그리고 그들의 특별한 이야기까지 다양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박상호는 2005년생으로 미스터트롯3의 최연소 참가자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처음 무대에 섰을 때 그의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아버지가 트로트 가수를 꿈꿨던 이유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항상 가족을 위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박승현은 원래 경찰관으로 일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을 포기할 수 없어 미스터트롯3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강력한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로서의 경험이 무대에서의 긴장감을 이겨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가슴에 품은 음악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정민은 발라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낸 경력이 있으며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는 미스터트롯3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감정이 실린 노래를 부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첫 무대에서는 관객들이 눈물을 흘릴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박정민은 노래는 제 인생의 전부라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박정서는 무대 경험이 부족했으나 트로트에 대한 사랑이 각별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매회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무대에서의 긴장감을 이겨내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 서는 것이 꿈이었고 이제는 그 꿈을 이뤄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무대에서의 연결을 소중히 여깁니다. 박지후는 뮤지컬 배우로서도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그의 다양한 음악적 경험이 미스터트롯3 무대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번 색다른 해석과 독창적인 무대를 보여줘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특히 그의 뮤지컬 배경 덕분에 무대에서의 표현력이 뛰어나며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박지후는 무대는 제 인생의 무대라고 강조하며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박태관은 과거에 영화배우로 활동한 경험이 있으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도전 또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극적인 표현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에서의 경험이 그를 더욱 다재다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완벽한 장르라고 말하며 음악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박형근은 트로트의 다양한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유연한 춤과 노래는 미스터트롯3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중들 사이에서도 그의 스타일은 호평을 받고 있으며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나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음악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소중히 여깁니다.
백승민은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무대에서는 풍부한 감성과 파워풀한 보컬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더불어 힘있는 무대 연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 서는 것이 저에게는 큰 행복이라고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손빈은 특유의 개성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미스터트롯3에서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항상 유쾌하고 이를 통해 관객들과 소통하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손빈은 무대에서의 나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손빈아는 가족의 꿈을 이루기 위해 참가한 훈훈한 배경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스터트롯3의 10명 참가자에 대한 독특하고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은 정말 인상적이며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그들의 매력을 느껴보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